영상 보내기 전에 Eyes on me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이러고 해야 되는데 Eyes on me 하고 다 같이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한번 웃음보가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그 웃음보가 터지니까 아, 그러면 나는 내가 이제 웃음을 한번 터지니까 이제 내가 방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빨리 끝내야 되잖아. 그래서 립싱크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Eyes on me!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이제 이렇게 은비 언니가 둘, 셋, Eyes on me 했는데 진짜 셋이서 동시에 이제 립싱크를 해가지고 <laughs> 빵 터진 거야. 이제 셋이 같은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웃기니까 <laughs> 내가 이제 립싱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립싱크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은비 언니 혼자서만 이렇게 인사를 했던 거야. 그러니까 나 하나 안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 하다가 망한 거죠. 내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진짜 잠깐만요. 이거 진짜 잠깐만 보여줄게요. 알겠죠? 뭐라 하면 안 돼요.
둘, 셋, Eyes on me.
이렇게 다 쓰러졌어요. <laughs> 둘, 셋, Eyes on me. 깜짝이야.